자, 춤을 너무나도 사랑해서 이십 대 때부터 지금 칠십육 세가 되실 때까지 오십 년 넘게 한결같이 사교 댄스를 추어오신 우리 고천우님, 그리고 현재 루시댄스 학원을 운영하고 계시는 양현자님 두 분의 시연 시작됐습니다.
어, 예.
와, 어, 시작하자마자 멋집니다, 퍼포먼스가.
야.
고천훈 사장님은 우리 사교계에서는
네.
하늘이 그런
퍼포먼스의 대부라고 불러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어, 퍼포먼스의 대부다.
사랑 오늘 밤
네. 예.
오, 오, 정말 그렇네요.
당신과 나누고 싶어요.
오, 오, 야, 저렇게도 도는구나.
내 인생을 살아갈 거야 한 남자의 여자로.
굉장히 재밌게 개구장이처럼 추시네요.
눈물로 이별을 막으려 했던
나이 드신 분들도 저런 모습 보면은 좀 뭐 흥이 나고 힘이 나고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
어리석은 지난 날들은
예.
내 곁에서 떠나간 채로 나를 나를 보고 있지만 사랑이란 정답을 찾아서 사랑과 이별을 세월을 낭비해
아유, 예.
<laughs> 실수도 예뻐요. 괜찮아요.
내가 너무 바보였어요.
실수도 예뻐요.
근데 저런 모습도 아, 좀 대단합니다. 예. 자기 표현을 힘차게 잘하고 있잖아요. 예.
네.
하늘도 질투한 사랑은 오늘 밤 당신께 주고 싶어요. 내 인생을 살아갈 거야 한 남자의 여자로.
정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.
눈물로 이별 막으려 했던 어리석은 지난 날들은
마음이 청춘이면 청춘이다를 실제로 보여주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. 우리 고천우님.
저 의상은 저 캐바레 어떤 밤무대 가수 그 의상인데 <laughs> 딱 보니까.
내 곁에서 지켜준 채로 나를 나를 보고 있지만 사랑이란 정답을 찾아서 연인과 타인 사이 세월을 낭비해 내가 너무 바보였어요. 연인과 이 세월을 낭비해 내가 너무 바보였어요.
어깨를 들썩들썩. <laughs> 엔딩 부분은 어떻게 하실까요?
야, 아,
아. <laughs>
아, 네. 아, 자, 바로 이어서 다음 시연 만나보도록 할게요.
그저 비오는 명동
아, 지루박하고는 조금 다른 분위기네요. <laughs> 뭔가 여기서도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, 아, 아직까지는 달콤한 브루스를 추고 계시네요.
가로등 불빛 쓸쓸 걷는 시절 옛 꿈은 사라지고 언제나 언제까지나 이 밤이 다 새가라 울면서 불려봐 명동의 브루스.
자, 우리 나운도 선생님이 아주 중후한 목소리에 그 정말 생생한 라이브잖아요. 연주와 노래가 어우러지니까 두 분의 무대가 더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.
깊어만 가는 명동의 거리 고요한 십자가 위에 술 취해 걷는 시절 옛 꿈은 사라지고 언제나 언제까지나 내 청춘 시들가라 목매야 불려봐 명동의 브루스야.
룸바의 뉴욕 동작인데 브루스에서 아주 이쁘게 사용했습니다.
아,
아.
<laughs> 어, 냉정히 떠나신다.
<laughs> 네.
어디 가세요?
아유, 정말.
아.